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삼백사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천망과 법망이라는 그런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망, 네, 법망은 자주 듣습니다만 천망은 경우에 따라서는 좀 들어보지 못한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한번 제가 좋아한다는 말일까요? 그냥 수시로 가끔씩 생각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요즘 시대가 워낙 참 험한 시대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법망이라든지 천망이라든지 이런 것이 생각나는 시대입니다. 이것저것 다 떠나서 이번 시간에는 글자와 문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천망은 하늘천 그물망입니다. 비교적 쉬운 글자죠. 하늘천은 물론 쉽습니다. 한일자와 큰 대자 됐는데 한일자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모양이 이렇습니다. 큰 대는 사람의 팔다리를 벌린 모양이죠. 그래서 사람이다. 사람 위에 있는, 사람 위에 무엇이 있다. 사람 위에 있는 것이 하늘이죠. 이것이 한일자로 이렇게, 날일자로, 한일자로 이렇게 변해서 된 것이다. 그래서 하늘천이라는 뜻이에요. 그물망은 여러 차례 다루었습니다만, 자, 그물은 주로 실로 되어 있죠. 그래서 실사변입니다. 이것도 그물망이에요. 이 글자 자체가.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그물망이, 이런 것이 이제 그물망 붓으로 나오는 그물망이죠. 이것이 이제 그물의 테두리가 되고 안에 이거는 그물 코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글자에 붓으로 쓰일 때는, 머리로 쓰일 때는 이런 모양으로도 쓰이죠. 이런 모양으로도 쓰이고, 이 망이 다른 글자와 이러한, 이것도 같은 죽을 망입니다만, 이렇게 없어지, 합칠 경우에는 이렇게 좀 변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변하고 여기에 망자가 들어가 있다. 예, 그래서 그물망이다. 자, 그물로 이렇게 덮어버리다 보니까 없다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없을 망이다. 그물로 덮으면 보이지 않는다. 또는 다 잡아버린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없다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이 합쳐져서 실사변에 그물망에서 그물망이다. 천망이라는 것은 결국 하늘 그물이라는 뜻이겠죠. 하늘에 그물이 있나요? 네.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아, 굉장히 어렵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려우시면 혹시 모르는 글자가 있으면 그냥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아, 이런 문자가 있다라는, 문장이 있다라는 그 정도만 알아도 되리라 생각이 되고, 천망이라는 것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천망만 알아도 되겠죠. 노자의 도덕경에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찾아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제가 배울 때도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천망회회 소이불루 또는 천망회회 소이부실, 막 끝이 루자가 될 때도 있고 실, 막 실자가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못하면 글자는 떠오르지 않더라도 이 천망회회 소이불루, 이것은 좀 몇 번 외워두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뭐, 무엇이냐면 하늘 구름, 하늘의 그물, 천망은 하늘 그물이죠. 하늘 그물은 크고 크다, 회자가 크다는 뜻이에요. 크다, 크고 크다. 그리고 소하다, 소는 섬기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띄엄띄엄 있다. 하늘 그물은 크고 크고 섬기지만 어조사 이가 되겠습니다. 루는 이렇게 샌다는 뜻이에요. 새지 않는다, 빠뜨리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하늘의 그물은 크고 섬긴 듯 하지만 빠뜨리지 않는다. 이 무슨 뜻이냐 하면 악인에게 벌을 주는 일을 빠뜨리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물이란 것은 뭘 잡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어릴 때 얘기인데, 이 법이란 것은 그물과 같다. 그래서 큰 고기는 이렇게 그물을 뚫고 트고 이렇게 도망가 버리고, 작은 고기는 그물 새로 이렇게 도망가 버린다. 잡히는 것은 어지, 어중간한 것밖에 안 잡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하늘 그물은 굉장히 이렇게 그물코가 크다. 그물코가 커서 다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지만 결코 빠뜨린 일이 없다. 전부 다 잡는다. 그물에 잡히는 것은 나쁜 사람이 잡히겠죠. 그래서 이 노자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천망회회 소이불루다. 네. 노자가 또 이런 얘기도 했답니다. 자, 원수는 강물을 바라보고 있으면 원수의 시체가 떠내려온다. 네, 뭐 공부하는 시간과 별로 맞지 않는 그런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도 결국은 내가 어떻게 하지는 않더라도 악인에게 주는, 악인은 반드시 벌을 받는다. 내가 원수를 갚지 않아도 원수의 시체가 강물에 떠내려온다. 그걸 보고 기다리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제가 바랍기는 이 문장 자체는 한번 외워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정 안 되면 천망이라는 글자만 외워도 되겠습니다. 잊어버리지 않을 때까지 하루에 몇 번씩 되뇌면 아무리 연세가 드셔도 외워지고요. 젊은 사람들은 금방 외웁니다. 자, 그래서 천망은 이제 하늘이 친 그물이다. 그렇게 되겠죠. 시비곡직을 가리는 천도를 그물에 비유한 말이다. 시비곡직을 가린다는 것은 옳으냐 그러냐, 시비는 옳니 그러니 그렇죠. 옳고 그른 것을 가린다. 또는 곡직, 곡은 굽었다는 뜻이죠. 직은 직선 바르다는 뜻이죠. 옳으냐 그러냐, 굽었느냐 바르냐 하는 그것을 가리는 하늘의 도다. 하늘의 도를 그물에 비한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의 제재, 자연적으로 내가 하지 않더라도 하늘이 다 갚, 갚는다. 이렇게 해서 자연의 제재, 이런 얘기로도 쓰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이제 우리가 쓰는 것은 법망이라는 것이 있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법은 그물과 같다. 큰 고기는 다 뚫고 도망가고 작은 고기는 그물 코세로 도망가고 어중간한 놈만 걸린다 했는데, 글쎄 지금 우리 현실적인 우리 법이 그런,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범죄자에 대한 법률의 제재를 물고기에 대한 그물에 비하여 이르는 말이 법망이다. 많이 쓰죠. 법망은. 법망을 빠져나간다든지. 네.
자, 글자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것 자체도 그, 그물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 그물망 플러스 없을 망입니다. 그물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물이라는 뜻이 있지만은 또 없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망하다는 것도 없다라는 뜻이죠. 네, 어쨌든 그물로 다 덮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다. 또는 그물로 확 다 잡았다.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단지 자원 없다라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망극하다는 얘기를 하죠. 망극합니다. 주상전하, 상감마마, 망극합니다. 끝이, 극이라는 것은 끝이에요. 그렇죠? 끝이 없다. 망극하다. 그리고 망측하다. 에그머니 망측해라. 그렇지요. 그냥 너무 부끄럽고 그런 것을 얘기하는데 망측한다. 어, 사리에 완전히 맞지 않은 것을 얘기하죠. 이것도 보면 이 측은 헤아린다는 것이니까 헤아릴 수 없다. 너무 희, 이상해서 헤아릴 수 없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망측하다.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한자로 잘 안 씁니다만, 네. 기망한다. 속인다는 것이에요. 속인다. 속일 기자예요. 네. 자, 여기서 이제 그물망이 되겠죠. 실사에. 망라한다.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망은 물고기 잡는 그물, 라는 새 잡는 그물, 그리고 그래서 물고기와 새도 전부 다 잡는 것을 망라한다. 그래서 전부 포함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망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사자도 비단사입니다. 망사는 그물과 같이 이렇게 그물처럼 이렇게 성기게 짠 그런 비단. 우리가 망사라는 그런 얘기 많이 해야죠. 망사 주머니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그런 때 이 글자를 쓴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회자는 아까 천망은 회회하다 했는데 이 회라면 회입니다. 그렇죠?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만 이 글자를 알면 쉽습니다. 이 글자는 재회자입니다. 재. 재. 나무가 타고 남은 재 있지 않습니까? 그름, 재, 재를 얘기합니다. 이것은 보면 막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불화가 되겠죠. 불화자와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눠지죠. 이 모양은 무, 무엇이냐 하면 이 모양은 손을 얘기합니다. 손. 손이 이런 모양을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른 우자도 그렇고 또 왼좌도 그렇고 다 이 모양은 손을 얘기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회 이렇게 해서 불이다. 자, 이것도 불을 손으로 잡는다는 뜻이에요. 불을 손으로 잡으면 뜨겁죠. 잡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손으로 잡은 불이란 것은 이미 꺼진 불이라는 것이죠. 꺼진 불은 재라는 뜻이에요. 재회자. 자, 그런데 이것은 왜 크다는 뜻의 클 회자가 됐을까요? 천망회회하다 했죠. 크다. 하늘 그물은 크다 했는데 왜 이게 재와 마음이 이렇게 붙어서 크게 됐느냐. 글쎄요. 저도 설명하기 좀 어렵습니다만 재라는 것은 일단 일반적으로 보면 퍼지죠. 재가 이렇게 딱 굳어 뭉쳐있는 제 경우는 별로 없죠. 무엇을 태우면 재가 이렇게 널리 퍼집니다. 그래서 크다는 뜻이 좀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설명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회복한다고 할 때도 이 회자를 씁니다. 크다는 뜻뿐만 아니라 우리가 병상에서 일어난다, 이제 몸이 회복되었다 할 때는 이 회자도 쓰고 이 회자도 씁니다. 둘 다 씁니다. 회복했다 할 때. 그리고 소자는 이렇게 성기다 했습니다. 띄엄띄엄 있다, 성기다. 이 글자가, 이 글자와 같은 글자예요. 사실은 같이 씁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앞에 있는 글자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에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발을 뜻하죠. 발족. 이것은 나무목 플러스 입구가 되, 그 모양이 되겠죠. 자, 발이란 것은, 발, 발이란 것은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있다. 하나가 아니고 두 가닥으로. 사람의 발은 두 가닥입니다. 자, 두 가닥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묶을 속이에요. 그렇죠? 나무를 묶는다는 뜻이죠. 나무를 이렇게 묶, 묶었다. 새끼줄로 묶든지 뭘로 묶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 발을 묶었다. 두 개를 묶었다. 하나를 묶으면 이렇게 틈이 없습니다만 두 개를 묶으면 틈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통하다, 틈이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성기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소외, 소외한다. 그리고 소홀하다 할 때 쓰는 그런 글자예요. 이것은 좀 보기 알 수가 있겠죠. 샌다라는 뜻의 셀루예요. 자, 집에서 이것은 집을 얘기합니다. 원래는 죽음시죠. 죽음시는 이렇게 사람이 죽어 엎어진 모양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 글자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죠. 엉덩이란 뜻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 집이란 뜻으로도 쓰입니다. 이 하나 더 붙이면 집호자가 되죠. 그래서 아마 집 또는 지붕을 뜻한다. 지붕에 비가 왔다. 비가 이렇게 온다. 비가 줄줄 새는 것을 얘기하죠. 이거 샌다는 뜻이에요. 뜻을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물이, 물을 더 붙였습니다. 셀루. 우리가 세종 임금이 만든 자경루 있죠. 물시계 자경루. 이렇게 물이 뚝뚝뚝뚝 떨어진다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누. 이것은 결국 이 글자에서 삼수를 더 붙인 것이다. 누수, 물이 샌다. 그리고 누전이 된다. 전기가 샌다. 이렇게 되겠죠. 자, 천망회회 소위 불루라고도 했고, 천망회회 소위 부실이라고도 했죠. 네. 부실, 실은 잃어버린다는 것이죠. 분실해버린다, 망실해버린다. 이렇게 돼. 실수할 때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실이라는 것은 뭔가 손이 있습니다. 손이 있는데 손에서 이렇게 뭔가 하나 빠져나가 버린다. 손에 잡았는데 하나가 새 나가 버린다. 네, 이것이 실이 됐습니다. 네, 결국은 손 숫자는 여기까지가 되죠. 여기 하나가 더 빠져나가는 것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잃어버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글쎄 좀 오늘 좀 어려웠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천망회회 소위 불루, 천망회회 소위 부실 이렇게 되겠죠. 한번 외우지 못한 분들은 한번 외워보도록 힘을 좀 써보면 어떨까요? 정 안 되면 천망이라는 낱말이라도 머릿속에 지니고 있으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